RIDE REVIEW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바퀴 달린 모든 것에 대한 진짜 이야기, 실사용 리뷰, 실용적인 인사이트, 그리고 솔직한 평가를 원하신다면 제대로 찾아오셨습니다. 오늘의 리뷰는 바로 2026년형 쉐보레 익스프레스 밴입니다. 수십 년간 사랑받아온 익스프레스 밴은 요즘의 미래지향적 디자인이나 고급 트림과는 거리를 둡니다. 대신 단순함과 견고함, 그리고 일차라는 차에 집중합니다. 2026년형 모델도 큰 변화는 없습니다. 그리고 그게 바로 이 차의 핵심입니다. 첫 인상은 여전히 익숙한 박스형 실루엣, 유려한 곡선이나 화려한 LED 조명은 없습니다. 하지만 짐을 싣고 일하고 오래가는 데에는 이만한 차가 없죠. 쉐보레는 이 차를 찾는 고객이 화려함이 아니라 신뢰성, 정비 편의성, 기능성을 원한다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걸 제공합니다. 엔진은 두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4.3L V6 엔진과 6.6L V8 엔진. 두 모델 모두 부드럽게 변속되는 8단 자동 변속기와 맞물려 있으며 특히 V8 엔진은 고속도로 진입이나 무거운 화물 운반 시 여유로운 파워를 보여줍니다. 기본은 후륜구동이지만 악천후나 시골길 주행을 고려한 사륜구동 옵션도 제공됩니다. 실내를 보면 고급 마감이나 디지털 과부하는 기대하지 마세요. 이건 어디까지나 일하는 밴입니다. 대시보드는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고 장갑을 낀 채로도 쉽게 조작할 수 있는 물리 버튼이 중심입니다. 기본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에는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가 지원돼 내비게이션과 핸즈프리 통화가 가능하지만 테슬라식 디지털 조종석을 기대하진 마세요. 시트는 단단하지만 편안하며 앞좌석엔 성인 3명이 넉넉히 탈 수 있습니다. 적재 공간은 여전히 압도적이며 선반 설치나 공구 보관 또는 캠핑카 개조에도 최적화돼 있습니다. 주행감은 안정적입니다. 운전석 시야도 넓고 크기에 비해 회전 반경도 작아 도심 주행도 무리 없습니다. 적재 상태에서도 핸들링이 좋고 서스펜션은 장거리 운행에도 잘 견디도록 세팅돼 있습니다. 배송, 장비 운반, 작업 인력 수송, 무엇을 하든 이 밴은 묵묵히 제 역할을 해냅니다. 최신 밴들이 종종 약하게 느껴질 때 익스프레스는 여전히 강인함을 보여줍니다. 2026년형의 조용한 업그레이드 중 하나는 안전 사양입니다. 이제는 옵션으로 사각지대 모니터링과 차선 이탈 경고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큰 변화는 아니지만 실사용자에겐 의미 있는 개선입니다. 연비는 크게 변하지 않았지만 그만큼의 내구성과 성능을 생각하면 납득할 만한 수준입니다. 자, 그럼 이 차는 누구를 위한 차량일까요? 건설 현장에 나가는 분들, 자영업자, 이동식 작업 차량이 필요한 분들, 즉 차만큼이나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을 위한 차입니다. 시선을 끌지는 않지만 수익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밴의 세계에서 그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 아닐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RIDE REVIEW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리뷰에서 또 만나요.